자, 화면상으로 왼쪽이 박서영, 오른쪽이 백현주 선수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네, 백현주 선수는 그냥 난타전을 하는 선수로 유명합니다.
바로 난타전. 또 카드를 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좀 끝내야 되거든요.
네. 왼쪽 훅. 네. 오, 하지만
클린치 상황 달라붙습니다. 자, 먼저 밀어내고 있는 백현주. 복부 쪽
네, 더티 복싱을 지금 시도하고 있죠.
훅을 주고받습니다. Knee kick.
턱걸이.
다리가 걸렸는데요. 아, 키가 높아요.
백으로 지금 백으로 가죠.
오히려 백현주 선수가 넘어뜨립니다.
박 선수가 그라운드를 잘하거든요.
예.
네, 오, 하지만
자, 잡았어요, 박서영. 자, 우선 철장 쪽으로 피하고 있는 백현주입니다.
제가 예전 선수 지금 그라운드 잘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아, 바로 지금
왼손. 자, 아직까지는 서로 그냥 감싸고 있고요. 자, 다시 한쪽 다리를 걸어봅니다. 이번엔 백현주.
원래 이제 공방이 없으면 심판분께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하시는데 계속 서로 지금 클린치에서 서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뒤쪽 백현주 내려갑니다.
네, 아, 백으로. 백현주 선수 그라운드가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저거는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네.
계속 풀어내고 있는 박서영입니다. 오른손 훅. 다시 난타전. 오른손 왼손 펀치 연타. 버티고 있는 박서영입니다. 왼손 계속 들어갑니다.
아, 백현주 선수가 진짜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
정말 많이 준비하고 왔습니다.
네.
백현주 선수 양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히려 이제 백으로 돌아가죠.
뒤쪽으로 우선 넘겼는데 발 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armbar.
백현주.
다리 펴줬건.
자, 팔을 뽑아내려고 하고 있는 박서영입니다.
네, 하지만, 네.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잡혀 있는 상태라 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네, 피려고 하면 위험하거든요.
오히려 쭉 펴지죠.
네.
자, 감싸고 있습니다.
그냥 돌려내고.
아, 박서영 선수도 힘겨워 보입니다.
박서영 선수.
끝까지 버티고 있는 박서영.
사실 목을 제압하면 상대가 중심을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아, 네. 지금 초크를 지금,
내려갑니다. 오히려 박서영 선수가 목을 감싸줬습니다.
네, 지금 한 손으로밖에 지금 초크가 안 걸린 상태라 다 들어가지 않았죠.
예.
두 손 그립 잡았습니다, 지금.
자, 풀어나오려고 하고 있는데요. 백현주.
아, 백현주 선수가 그라운드가 많이 늘었습니다, 진짜로.
자, 우선 남은 시간 1분 안쪽. 아, 이 시점에서 스탠딩으로 전환이 되네요. 시간 얼마 없습니다. 오른손 펀치연타!
아, 네.
펀치연타 주고받습니다.
<laughs> 난타전.
난타전! 시간이 없습니다. 10초 안쪽. 계속 주고받습니다.
오히려 아, 여자부 경기가 더 화끈합니다, 진짜로.
Knee kick까지. 예. 자, 이렇게 종이 울립니다.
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뭐 여자부 경기가 재미가 없다, 뭐 이런 소리는.
레드코너 로드FC 군산 박서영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네, 아.
박서영 선수가 심판 만장일치로 판정승에 성공합니다.